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장 안 좋으신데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 곁에 바로 성공 투자 파트너, 바로 급등주 발굴의 기재 팍스넷 전문가 송범선 대표였으니까 오늘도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많이 안 좋은데요. 시장이 이럴 때일수록 시장이 사드 배치 등등 때문에 많이 안 좋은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운 차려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투자를 그냥 공격적으로 계속 감행하기보다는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럴 때 계속 그냥 매수하고 매수하고 이러다 보면은 계속 손실을 납니다. 손실 나고 위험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관망하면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할지, 시장이 반등을 했을 때 어떤 종목에 투자할지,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것은 재생에너지입니다. 재생에너지 관련 사항들을 말씀드리고 또 재생에너지 관련 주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우리가 눈에 띄게 볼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좀 돌아서면은 한번 매수를 노려볼 만한 그런 상황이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 재생에너지는 가격이 비쌉니다. 재생에너지가 뭐냐면은, 재생에너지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겠죠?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쓸 때 뭐를 써요? 지금 많이 쓰는 것이 일단 석유, 석탄 이런 것들, 전기 이런 것들 쓰는데, 석유와 석탄을 바탕으로 해서 에너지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화력 에너지라던가 이런 부분들 있죠. 그쵸? 근데 이런 것이 이제 석유, 석탄 같은 경우는 뭐가 안 좋냐면은 환경이 안 좋아져. 환경이 안 좋아지고 매장량의 한계가 있죠. 나중에 다 캐다 보면은 석유를 100년 뒤에도 있을까요? 200년 뒤에도 있을까요? 없죠. 고작 해봤자 몇십 년입니다. 그래서 석유를 이제 계속해서 캐내고 뽑아내고 시추해내고 바다에서도 뽑아내고 하다 보면은 언젠간 양이 떨어져요. 그렇다 보면 결국은 재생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다. 재생에너지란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환경 오염되지 않는 태양열 에너지나 풍력 에너지 등등 이런 것들 있죠. 그쵸? 이런 것들을 재생에너지라고 합니다. 근데 일단은 요즘 여러분들이 이 재생에너지, 풍차 같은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기 바닷가 가면은 풍차도 있습니다. 풍차 막 이렇게 있어서 빙글빙글 돌아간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럽 같은 데서 많죠. 네덜란드 이런 데는. 그쵸? 근데 요것도 많이 보셨지만 예전부터 있었는데 요즘은 이 지붕, 아파트 같은 데서도 아파트 이렇게 있으면은 아파트 위에다가 이렇게 태양열을 설치해요. 태양열을. 그래서 태양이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걸 에너지 삼아서 아파트 난방 시스템에 도움이 된다. 요즘 추운데 이거 난방비 많이 들죠. 추우면. 근데 태양열을 여기 아파트 위에 설치하면은 아파트 주민들이 이걸로 난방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그래서 전기비도 별로 안 나가요. 전기비, 난방비 이런 것들 관리비가 별로 안 나간다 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재생에너지 이런 것들을 풍력 발전, 이 화력 발전, 아니 태양열 발전 이런 것들 재생에너지인데, 원래는 원칙적으로 봤을 때는 재생에너지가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요즘은 태양열 에너지 가격이 굉장히 많이 싸졌어요. 근데 원래는 좀 비쌌죠. 비쌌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대부분의 국가에서 여전히 석탄이나 화석 연료를 주로 쓰게 됩니다. 석유 같은 것들. 그래서 석탄 같은 경우 값이 싸죠. 그래서 우리 옛날에 시골 같은 데서도 석탄 이렇게 해가지고 연탄 떼고 이런 거. 그쵸? 연탄불 떼고 이런 거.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자, 근데 뭐 태양열 그런 거 하나 설치하고 또 뭐 풍력 발전 설치하고 풍차 하나 설치하는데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저렴한 재생에너지를 만드는 프로젝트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시도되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최근의 상황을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태양광, 태양열 에너지, 태양광 발전이 화력 발전의 절반 정도의 가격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싸졌어요. 예전에는 좀 비쌌는데 이제는 태양열 에너지를 쓰면서 상당히 싸다. 이거 무조건 써야겠네. 가격도 싸고 공기도 오염 안 되고 태양은 계속 꾸준하죠. 태양이 뭐 갑자기 없어지거나 하면 안 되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화력 발전의 절반 정도가 됐다라는 부분이고, 풍력 발전보다 태양열 발전이 저렴하고 또 궁극적으로 가장 저렴한 전력원이 되었다라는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태양열이 풍력 발전보다 좀 저렴하다. 풍차를 만들면은 풍차는 굉장히 크죠. 유럽에 보시면 크고 저기 바닷가에 보시면은 저기 오이도 넘어서 탄도 쪽 있거든요. 서해바다. 거기 풍차가 있는데 굉장히 커요. 사람 키의 한 10배? 거인. 옛날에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뭐 저기 아니, 누구지? 아무튼 풍차를 거인으로 착각하고 돈키호테가 풍차를 거인으로 착각하고 충돌했다, 공격을 했다. 아무튼 큽니다. 이런 거대한 걸 만들려면은 돈이 많이 들어요. 돈이 많이 드는데 요즘은 간편하게 태양열 에너지 이런 것이 지붕 위에도 일반 가정집에도 설치를 할 수 있고, 얼마 전에는 테슬라가 이제 전기차를 하는데 전기차 충전 전기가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테슬라의 전기차를 사면은 태양열 에너지 그거를 지붕에다 무료로 설치해 주겠다라고 밝혔어요. 대단하죠. 그만큼 이 가격이 싸다는 겁니다. 가격이 싸니까 풍력 발전보다 훨씬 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다고 볼 수 있고, 어쨌든 태양광 발전 필요 비용이 역대 가장 낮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과거 태양광 발전 사례들은 오직 태양광 이 발전만 바라본 고립된 프로젝트였는데요. 반면에 지금은 아주 큰 규모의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이런 것들 볼 수 있고, 태양광 발전의 비용 감소 사례가 이제 칠레, 그리고 브라질, 우루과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인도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중국은 태양광 발전 사용에 있어서 이 선두주자여서 다른 국가들의 태양광 발전 프로젝트를 지원해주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태양열 에너지를 쓰고 있다라는 점이고, 계속해서 이 재생에너지 개발이 성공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비용도 꾸준하게 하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석탄이나 이 가스 연료는 계속 지금의 낮은 가격을 유지할 것이고요. 재생에너지는 2040년까지 계속해서 기술이 개선되어서 가격도 내려갈 것이다. 가격의 하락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재생에너지는 정부 지원금 없이도 대부분의 국가에서 다른 에너지원들을 넘어설 것이다 라고 하고요. 계속해서 관련 기술이 개발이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재생에너지원이 성능 또 환경 보존, 비용의 측면에서 최고의 에너지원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 개발을 위한 노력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아무튼 이런 프로젝트들은 꾸준하게, 꾸준하게 지금부터 20년, 30년간 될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태양광 발전을 지지하지 않던 지역도 있었어요. 그런 지역에서도 요즘은 기술이 발전돼서 상용화가 가능하게끔 변화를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태양광 발전뿐만 아니라 풍력 발전 등등의 다른 친환경 에너지원들도 꾸준히 개발 중이기 때문에 친환경 에너지의 성공은 언젠가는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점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태양열 에너지를 우리가 주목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 자, 그래서 이와 관련된 사항들, 종목은 뭐가 있을까? 우리가 이제 기초적인 거 알았죠. 기초적인 거 알았는데, 종목은 뭐가 있을까요? 종목. 바로 OCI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CI.
자, OCI. 이 종목인데요. 자, OCI는 지금 뭐 태양열 이쪽을 개발을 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수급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개인들이 최근 2개월 동안 개인들이 53만 주 팔고 나왔고요. 외국인이 26만 주 사고 들어왔고, 또 기관이 32만 주를 샀습니다. 자, 이런 점들 우리가 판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OCI 수급도 쌍끌이 매수로 상당히 좋다라는 점이고, 아무튼 지금 차트 딱 보시면은 이 차트 OCI 차트인데 65만 7천원 선에서 바닥권으로 향해서 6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8만 2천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골든 크로스다. 장기 추세상 상에서 골든 크로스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지금 뭐 PBR이 굉장히 낮아요. 0.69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PER이 20이에요. 그래서 수익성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이 태양열 에너지가 수익성이 그렇게 좋지 않다. 또 최근에 뭐 지난해 4, 4분기도 사실 적자를 면치 못했습니다. 그런 점들 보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태양광 업황이 바닥을 지나서 조금씩 개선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자, 지금 뭐 가장 큰 태양광 시장인 미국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 전망이 사실상 트럼프 정부 출범 이후 약간 불확실해진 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 중국 정부 보조금을 받는 태양광 업체와 저가 수주 경쟁이 또 심화되고 있어서 태양광주들 이 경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중국에서 이제 태양광을 많이 개발하고 있어서 좀 저렴한 이런 태양 열 에너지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지만 OCI 뭐 어쨌든 PBR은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또 본드, 이 채권 등급이 A입니다. A. 그리고 국민연금이 9%나 들어가 있어요. 국민연금 들어가 있으면 믿을만 하죠. 중장기적으로 볼 수 있다 라는 점이고, 사실 OCI는 이 태양열 에너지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뭐냐면은 chemical, basic chemical 쪽으로 사실 매출이 높아요. 케미칼, 화학 쪽으로 높다라는 걸 볼 수 있겠고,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반도체, 또 태양 전지 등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업이 태양열뿐만 아니라 반도체 등등도 실시하고 있다라는 점, 케미칼 화학 쪽으로 또 하고 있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매출은 뭐 그렇게 아까 수익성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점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과거에 뭐 테슬라 사례 이런 것도 보시다시피 적자라 하더라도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좀 좋아질 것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부채 비율은 약간 100% 전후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 유보율이 2400%, 이 뭡니까? 이 2400% 유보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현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결코 망하지는 않을 회사, 단기적으로 한 3년 안에 망하지는 않을 회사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수익성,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마이너스를 칠 때도 있지만 고루고루 양호한 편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자기자본 이익률 최근 분기 때 그래도 예전에 몇 년 전에 2년 3년 전에 비해서 좀 좋아지는 흐름이거든요. 4, 4분기가 별로 적자를 면치 못했다. 순이익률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 또 볼 수 있지만 자기자본 이익률은 그래도 좀 괜찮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국민연금 이런 강력한 수급원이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해볼 수 있겠고, 그 밖에는 한화케미칼이 있습니다. 한화케미칼도 있는데요. 한화케미칼도 바로 이 태양열 에너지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화케미칼이 이 화학 부문도 하고 있는데, 케미칼이란 게 화학이죠, 여러분들 영어로. 근데 태양광도 하고 있다. 근데 태양광이 사실상 업황은 좋아지는데 수익성은 그렇게까지 현재로서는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 많이 아파트나 주택단지에 많이 설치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도입 단계다. 도입 단계에서는 수익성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비용이 많이 들죠. 비용이. 처음에 그런 것들, 태양열 에너지 그 판 있잖아요. 그 거대한 판, 그런 걸 설치하는데 비용이 꽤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비용이 처음에 신규 비용이 많이 든다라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 비춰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도입 단계에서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 힘들다. 자, 바로 이런 겁니다. 자, 보여드리면은 바로 집에다가 이렇게 태양광을 설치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 빛이 이렇게 왔을 때 하는데 처음에 신규 투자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현재 한화케미칼이나 OCI 등등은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수익성이 그렇게 좋진 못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신규 투자만 하고 어떻습니까? 신규 투자만 하고 나중에 설치할 필요가 없죠. 한번 설치해 놓으면은 거대한 이 비용들이 이미 해결됐고 나중에는 점차적으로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기 비용이 드는 거지 몇 년 뒤에는 또 그거를 판을 또 설치하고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한 번만. 그래서 몇 년 갑니다. 여러분들 냉장고 같은 것도 한 번 사시면 5년, 10년 가죠. 소파도 한 번 사면은 5년, 10년 가죠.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중간에 고장나서 아까 그 태양열 판이 고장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5년, 10년은 갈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많이 들지만 이제 앞으로 좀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한화케미칼이 이제 도입 단계에서 아직까지는 수익성이 많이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시장 상황이, 태양열 시장 상황이 아주 좋아지고 있다. 재생에너지 시장이, 그리고 재생에너지 시장은 결국은 이 환경적인 측면에서 국가 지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국가.
국가에서 이 환경이 문제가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재생에너지 시장이 탁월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가 태양열 에너지 기업인데 폴리염화비닐 화학 부문에서 좀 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 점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아무튼 화학 소재 있고 태양광에서는 약간 뭐 수익이 안 좋긴 하지만 앞으로는 좋아질 것이다. 앞으로는 좋아질 것이다라는 측면에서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전히 이때까지는 뭐 힘든 것은 다 맞지만 아까 초기 투자 비용 하고 2년, 3년 뒤에는 더 이상 설치할 필요 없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OCI나 한화케미칼 이렇게 태양열 에너지로 주목을 해볼 수 있겠고요. 화학 부문 이것은 뭐 태양열만 보시면 안 되고 화학 부문도 좀 보셔야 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폴리실리콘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보셔야 되는데, 폴리 뭐 이런 것도 화학 부분 보셔야 되고, 일단 폴리실리콘 내용이 나와서 그런데 이 OCI 같은 경우는 태양광 업황의 바로미터인 이 폴리실리콘의 이익 확대로 흑자 전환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OCI 차트를 다시 보실게요. 그러니까 아무튼 한화케미칼과 OCI가 둘 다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 폴리실리콘의 이익 확대라는 측면을 또 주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태양광 업체와의 저가 수주 경쟁도 남아있다 라는 점은 좀 안 좋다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앞으로는 지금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비중이 더 크다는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2017년에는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많이들 내다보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적자지만 여러분들 투자는 언제 해야 됩니까? 투자는 흑자 전환, 뭐 turnaround 하고 나서 매수를 하면 이미 늦어요. 왜냐? 적자 감소 있을 때, 적자 감소일 때는 하면은 초기에 선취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흑자 전환되면 이미 주가가 막 이만큼 올라 있어요. 그런 거 이미 다 냄새를 맡고 외국인 기관, 메이저 세력들은 다 여기서 매집을 끝내놨습니다. 여기서 들어가려고요? 힘들죠. 여러분들 OCI가 이제 적자 감소되고 흑자 전환할 것처럼 보여진다. 미리 선취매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그런 점들 보실 수 있겠고, 아까 뭐 태양광 쪽으로 중요한 게 폴리실리콘이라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4, 4분기 폴리실리콘 출하량 증가가 수요 회복보다는 중국 폴리실리콘 업체 가동률 하락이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의 태양광 보조금이 전년보다 줄더라도 확정돼서 중국 내수 수요가 발생하면은 중국 폴리실리콘 업체 가동률이 다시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결국은 뭐냐면은 이 중국과 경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과 경쟁.
그래서 중국과 경쟁을 하면서 저가와 아주 싼 가격의 태양열 에너지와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저는 OCI나 한화케미칼의 이런 아주 탁월한 이런 성장 가능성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기술력도 훨씬 괜찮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점들 우리나라 폴리실리콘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될 것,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 환경으로 좋은 재생에너지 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줄 것이고, 또 아까 전에 보시면은 수급원에서 국민연금이 OCI 들어가 있다. OCI. 이런 점에 또 상당히 강력한 세력으로서의 수급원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2개월 동안 연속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다. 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OCI 그리고 한화케미칼 상당히 좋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